자, 산 정상입니다. 오늘 완전 곰탕이 돼가지고 밑에는 보이도 않습니다. 곰탕을 엄청 끓이는가 아예 보이도 안 하고. 황매산 정상석. 자, 황매산 정상석입니다. 정상석에 좀 줄을 수가 있습니다. 사람들 촬영하려고. 자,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정상석이 있다 하는 거 보이고, 저 위에 원래 정상석이 있는데 요 밑에 위험하고 밑에 요 하나 더 설치해 놨습니다. 원래 정상석은 저 위에 있는데 요 하나 더 해놓은 게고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맨발로 정상까지 정복했습니다. 자, 맨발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저 위가 진짜 정상석이 있고, 요 밑에는 위험해서 하나 더 만들어 놨습니다. 사람들이 위험이 올라가면 위험할까 싶어서. 자, 정상에서는 별로 촬영할 것도 없어 그래가지고 오늘 모든 촬영은 여기서 접겠도록 하겠습니다. 입에 사탕을 좀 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<laughs> 발음이 안 좋더라도 이해하시고. 자, 요 바위 정상에, 자, 마지막으로 철쭉입니다. 산철쭉입니다. 자, 오늘 촬영은 전체적으로 마치겠습니다.